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러 왔습니다.
그 압수수색 영장은 발부 받으신 거예요?
네, 영장 받아서 가져왔습니다.
그 대상은 어디일까요, 구체적으로?
어, 지금 구체적으로 뭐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대통령실 이번에 국무회의가 있었던 장소를 확인하기 위한 압수수색입니다.
지금 현재 어떤 절차를 밟고 있는 건가요, 지금?
지금 <clears throat> 저희 압수수색하기 위해서는 그, 그 시설 책임자를 먼저 면담을 해서 영장을 제시해야 되는데 그 책임자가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는
지금 압수수색 하러 오신 인원은 어느, 얼마나 정도 될까요?
자세하게 뭐 그것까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그 압수 역장, 영장 그럼 내란 혐의로 발부 받으신 게 맞을까요?
맞습니다.
다른 혐의는 없을까요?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뭐 범죄들이 있습니다.
그,
저희가 고소고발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범죄 혐의들이 있고요.
그 내란 혐의 말고 어떤 게 있는지 한 몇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내란 혐의와 뭐 국회, 국회 뭐 방, 행사 방해 혐의죠?
어.
뭐 내란죄가 그, 네.
지금 뭐 경호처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못 들어가게 하는
아닙니다. 기다리는 중입니다. 저희 영장 제시를 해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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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설 책임자한테 영장을 제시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이 나오시면 영장 집행에 관련 상의를 하고 제시를 하고 영장을 집행하려고 합니다.
그 대통령실만 해당인가요? 아니면 경호처도 해당하나요?
지금 경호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까 디지털 포렌식 장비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물품도 압수하실 계획이 들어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국무회의가 개최됐던 그때 당시에 출입했던 사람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영장을 발부받았기 때문에 그런, 어, 지금 관련 자료를 있으면 압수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무회의 회의록도 그런.
맞습니다.